안녕하세요. 안백준 SWAGGER SWAGGER.
오늘은 오랜만에 필드 플레이예요.
아, 진짜 우리 돈 생겼어요?
돈 생겼어요 지금.
<laughs>
8월 두 번째 PPL. 오늘의 주인공은
오늘의 주인공은 제가 PD님한테 항상 얘기했던 분이에요. 기억나세요 혹시?
그 말고 PPL 주인공.
아, PPL 주인공.
<laughs> 오늘 PPL 주님은 오늘의 주인공 캐디톡.
아하. 큐브. 와.
이야, 케이스 완전 이쁘죠?
와, 완전 이쁜데? 큐브 하면 저 그거밖에 생각 안 나요. 영화 큐브.
영화 재밌지. 예, 반전도 있고.
재밌지, 재밌지. 자, 이것도 반전이 있을라나? 엄청 작네.
그게 신용카드 크기래요.
이게요?
특수 기능이 있어요.
특수기는?
보통 우리는 공까지 가서 거리를 재잖아요.
맞아요.
이 캐디톡은 카트에서 공을 재고 핀을 찍으면 그 거리가 나와요.
어? 제자리에서요?
제자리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예.
공 있는 데까지 뛰어가서 클럽 잘못 가지고 오면 또 다시 또 달라 그러고 그런데.
그럴 필요 없이 바로 그냥 카트에서 공 있는 위치 찍고 핀을 찍으면 거리가 나온다고요?
그렇지. 거리가 나와요. 슬로프까지 다 계산해서.
에이, 거짓말. 핀에서 핀으로?
연습핀. 연습핀에서 연습핀 해봐요.
아, 오케이. 자, 그럼 모드를 누르고, 오케이.
예, 모드를 누르고.
자, 9m 나왔어요. 제가 한번 재볼게요.
예.
하나, 둘, 셋, 넷. 와, 9m.
봐봐.
어떻게 이래?
이게 그래서 거리 측정기 하나만 있으면 동반자 듣고 다 거리 재줄 수 있어.
응. 와, 캐디분들도 엄청 유용하겠을 것 같은데?
퍼터든 어프로치든. 엄청 유용하죠.
맨날 몇 미터인지 모르니까 한 뭉탱이 가져가, 한 세네 개 가져가서 막 또 잘못 가져오면 캐디님한테 갖다 달라 그래야 되고.
그치. 그치, 그치. 예.
짱이다, 이거.
우리 시청층이 또 남자가 90%예요.
아,
그래서 오늘 특별히 여자 고수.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외모 되고 골프도 여자인데 아마추어인데 싱글을 쳐. 찐 싱글. 마지막 라운딩 때 전반전에 9홀에 one under 치더라고. 화이트에서.
와.
저의 친한 동생 김하늘 양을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와, 우리 또
안녕하세요. 뭐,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김하늘입니다. <laughs> 와.
와, 우리 피디님도 골프 한자지만 여기도 골프 한자.
네.
제가 처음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아카데미에서 처음 봤어. 프로 지망생들이 있는 골프 아카데미에서 처음 봤어.
보통 연습장 가잖아.
오,
아, 대박이네.
너무 잘 치고 싶어서. <laughs> 아니에요.
잘 치잖아요.
왔다 갔다 해요. <laughs> 진짜로.
근데 그게 골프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맞아.
맞죠?
맞아.
근데 진짜 신기한 게 거리 측정기 못 쓰냐고 하니까 캐디톡을 꺼내더라고.
어?
맞아요. 나도. 진짜 좋아요.
이거?
진짜 나도 이거를 한다고 하길래 깜짝 놀랐어요. <laughs>
와, 이거 뭐 운명이네.
운명이야. 오늘 어떻게 카메라 있어도 괜찮아요?
지금 땀이 나긴 한데. <laughs>
되게 덥게 입고 왔어.
아, 지금 오늘 추울 줄 알았대.
더워.
<laughs>
우리가 윗지방으로 간다니까 추울 줄 알았네.
추운 줄 알고. 아니 뭐 우리 윗지방은 뭐 딴 나라야?
오늘은 우리가 사실 18홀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일요일이라서 여기가 티가 꽉 차가지고
음,
아.
9홀 플레이를 할 거예요.
자, 오늘의 간단하게 룰 설명드릴게요.
네.
우리 피디님이랑 하늘 씨랑 같은 팀이야.
네.
둘이는 거리 측정기를 쓸 수 있어. 캐디톡 큐브를 쓸 수 있어요.
네.
근데 저는 거리 측정기를 못 써. 둘이는 캐디톡 쓰면서
베스트 스코어.
음,
베스트 스코어 9홀 대결.
대신에 진 팀이 캐디톡을 사비로 구매해서 선물을 줘야 돼, 구독자들한테.
아하.
어,
승리자를 맞춘 분들 한해서.
아하. 묵고 더블로 가.
오케이.
그럼 나도 선물할래.
아,
저는 이걸 하겠습니다.
와,
오.
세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리고 프로님이 버디할 때마다 치킨 한 마리.
내가 버디할 때 치킨 한 마리?
예, 우리가 파할 때마다 치킨 한 마리.
아, 그래요?
와, 여기 짱이다.
그래서 아마 상품을 한 많은 분들이 받아가지 않을까.
<laughs>
내가 버디하는 것보다 파에서 많이 주겠는데?
진짜.
우리를 많이 응원해 주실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오, 아, 머리가 좋아.
와,
<laughs> 오케이.
아, 가보시죠.
네.
네, 아, 이렇게. 네, 하늘 씨 지나갑니다.
알겠습니다. Let's go.
네, 하늘 씨 지나가요.
오케이.
네, 카트 준비해 주세요. SWAGGER.
안프로님은 블루티. 예, 저는 화이트.
화이트.
하느님은 레이디.
레이디 가시죠. 네, 레이디 가시죠.
예, 레이디. 하느님 레이디. 별명이 베뉴지 아들이에요.
베뉴
변유지 아들.
예, 제가 여기 베뉴지를 한 라운딩 한 76번 정도.
진짜요?
예.
스스로 본인에게 부담을 주시는 스타일인가?
<laughs> 첫 번째 홀 블루티에서 우리 프로님 어떻게 공략하실 거죠?
오케이.
오른쪽 오비, 좌측 해저드입니다.
뭐, good miss를 해야 되겠죠?
네.
왼쪽으로 해야 좋은 거예요, 여기는.
아,
저는 최대한 왼쪽을 보고 페이드를 치는, 네, 그런 느낌으로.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와.
와,
우와.
와,
진짜 페이드네.
Good shot. 프로는 진짜 잘 친다. <laughs> 진짜 프로 같은데?
아, 저랑 안 쳐보셨어요? <laughs> 저랑 안 쳐보셨어요?
음,
저도 왼쪽을 보고 칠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이렇게 몸을 안 풀고 친 건 처음인데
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예. 와!
안 돼,
빠이빠이야, 빠이빠이야.
안 돼.
자, 이렇게 부담을 하늘 양에게.
아니,
네, 나가리, 나가리.
첫 홀 나가리.
베뉴지의 아들 어디 갔어? <laughs> 베뉴지의 아들이라며.
아니, 하늘 양을 도와주러 왔는데 부담을 더 주러 왔어.
그러니까. 나 집에 가고 싶어.
하늘양을 믿겠습니다.
와, 근데 레이디 티는 확실히 view가 틀리네.
네, 그가 틀리네.
훨씬 넓네, 훨씬.
와, 가벼워, 가벼워, 가벼워.
와, 몸도 안 푸고 저렇게 유연하다고?
진짜 대박이야.
우와!
우와.
와!
우와.
와!
잘 친다.
개 잘 친다 그랬잖아요, 제가.
우와, 짱이다. 야, 나는 오늘 그냥 게스트야.
와. 아니, 피디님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우와, 잘 친다.
아니, 몸 안 푼 거 아니야?
프로님 리듬을 봤어요.
와. 제 리듬을 봤다고요?
응, 응.
야.
그게 이제 프로 리듬을 보면 그게 약간 도움이 되나요?
진짜 돼요.
진짜 돼요?
응, 응.
프로들이랑 많이 쳐봤잖아.
네.
<laughs> 아니, 왜 갑자기. 아, 근데 거리
와, 거리도 많이 나갔어. 어디까지 나온 거야?
정말 다행이야.
엄청 멀리 갔어.
긴장 많이 하셨나 봐요.
그니까? <laughs> 나 이렇게 쓰러?
<laughs> 놀리고 있어, 놀리고 있어.
아,
지금 피디님한테 긴장 많이 하셨나봐요. 놀리고 있어. 저쪽 팀은 이제 캐디톡 큐브 거리 측정기를 사용해서 이렇게 대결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저는 눈대중으로 해야 돼. 지금 말뚝이 150m 말뚝 이렇게 사이에 있는데 지금 살짝 핀이 중핀으로 보여요. 중핀. 그러다 보니까 한 155m만 보고 치겠습니다. 자, 몸이 안 풀렸으니까 한 클럽 더 길게 잡고 6번으로 공략해 보겠습니다. 제 느낌상 155m 나왔어요. 제 느낌상.
재볼게요. 프로님 거리를. 자, 캐디 모드를 해서. 대박.
왜?
155m라고 했는데 캐디 튜브 쟀는데 지금 158m.
응. 대박, 완전 정확하다.
아, 어떻게, 그죠?
근데 진짜 가벼워. 진짜 가벼워요. 와, 대박.
Wow, good shot.
와, 대박.
Wow, good shot. Good shot.
핀발. 헐.
와, 뭐야? 붙었어?
버디 찬스야. 아, 너무
야,
일단 뭐 저는 뭐 짧았나?
긴장되는데?
길었나?
아니야, 아니야. 완전 붙지 않았어?
모르겠어.
한 요만큼.
거리 측정기를 모르니까.
아, 맞네.
아까 몇 미터 나왔었어요?
158.
아, 진짜로?
진짜 소름 끼쳤어.
어떻게 거리 맞췄어?
아니, 내 눈대중.
와, 대박이다.
눈대중, 눈대중.
미쳤어. 자, 캐디톡으로 거리를 재는 우리 하늘님. 몇 번이십니까?
8번?
8번.
8번.
오케이.
진짜.
이거 하수구 안 빼도 돼요? 괜찮아요?
네, 그냥 한번 해볼게.
이거 그냥 친다고?
오, 진짜?
왜? 원래 그냥 치는 거 아니야?
와, 아니, 와, 아니
<laughs> 안 맞을 것 같아, 잠깐만.
하수구 따위는 뭐 신경 안 쓴다?
우와. 우와. 좀만 더.
안 돼, 짧아!
좀만 더.
안 돼!
와.
야, 진짜 긴장된다. <laughs>
내가 보기 할게. 나 어차피 오비잖아. 저는 106m가 나왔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106m 나왔어요. 저는 피칭으로 컨트롤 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아, 좀 세다.
아유, 크다. 일단 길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돼요.
하늘이가 올려서 보기만 하면 되지 뭐.
예. 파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예.
맞아. 약간 팀 킬 아닌가요, 이거?
그러니까 팀 킬이네 이거는.
<laughs>
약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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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 진짜다. 좋아. 내가 잘해볼게.
괜찮네.
괜찮네. 잘 쳤네. 그치?
Nice! Nice!
Nice on.
와, nice!
일단 nice on. 좋아요. 첫 홀은 뭐 몸이 안 풀렸잖아, 그지?
진짜 긴장돼. <laughs>
와, 근데 나 잘 쳤네. 와, 근데 딱 피디님, 핀이 158m 그랬잖아.
예. 예.
제가 155m 보고 쳤잖아요.
진짜로. 근데 어떻게 딱 이렇게 3m 남았어.
딱 이렇게 3, 4m 짧았어. 와,
야.
진짜.
눈대중. 자, 저의 거리 측정기는 저의 눈이에요.
와, 눈시네. <laughs>
저 옛날에 거리 측정기 없을 때, 그때는 그 미터목에서 이제 발걸음으로 이렇게 쟀어요. 예.
자, 저는 한 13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클 줄 몰랐네. 저는 왼쪽을 보고,
응.
아, 선글라스가 잘못 꼈다.
<laughs>
<laughs> 선글라스. 오, 좋아.
오!
야,
마크.
이런.
나빼, 나빼. 우리 어차피 베스트 스코어야.
일단 마크.
무조건 보기만 하면 돼요.
일단 마크.
맞아.
예.
<laughs> 진짜 부담스러워. <laughs>
<laughs> 다음을 제가 캐리할게요.
알겠어.
예.
좋아요.
자, 여기서 꿀팁. 첫 홀이잖아요. 지금 그린 스피드 몰라.
네.
대충 저의 목적은 그린 스피드에 적응하자가 1번이에요.
예. 오.
홀컵에 최대한 붙인다는 생각으로 칠 거예요. 들어가면 보너스 thank you. 아니면은 그냥 two 퍼팅. 보통 이렇게 큰 원이 있죠? 큰 원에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 큰 원은 오케이니까.
안프로의 버디 펫! 버디 펫!
어.
야. 요거 어떻게 할까요? 요거 줄까?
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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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 일단 마크. 아니면 내가, 잠깐만, 하늘님.
예.
제가 넣고 그냥 오케이 드릴게, 내가.
아.
자, 내 넣고 오케이 드릴게.
오, nice par, nice par.
나이스.
그래도 우리 적응해야 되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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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하늘님 일단,
오케이 드릴게요.
한번 해볼래.
예, 오케이.
오케이 바꿔 칠게요.
자, 오케이 받고 연습.
예. 나이스!
Nice.
와, 진짜 잘 친다.
Nice 보기.
나이스. 야, 너무 잘 쳤어.
감사합니다.
우리 일단 보기 출발. 죄송해요, 하늘님.
괜찮아요.
<laughs>
<laughs>
이제 알았어. 이제 하늘이도, 그치?
응.
아, 이제 기대면 안 되겠구나.
응.
<laughs>
여기 화이트랑 블루가 같이 있네?
아니, 아까 내가 잘 치세요 했더니 자기 잘 친대. <laughs>
Good shot.
Good shot.
살짝 우측.
우측 살짝 러프. 잘 칠 것 같아, 못 칠 것 같아.
못 칠 것 같아.
노코멘트?
못 칠 것 같아.
믿음이 없어.
어디 갔지?
자, 가볼게요.
벙커 아니에요? 벙커?
살짝 우측인데
<laughs> 아니, 하늘이가 내가 잘 칠 것 같아, 못 칠 것 같아. 못 칠 것 같아. <laughs>
4번 홀부터 잘 칠게요. 4번 홀부터.
4번 홀.
네? 제가 4번
아니, 지금 2번 홀인데 3번 홀부터도 아니고 4번 홀부터.
홀부터 잘 칠게요.
<laughs>
백유지 아들 기대할게요.
변유지 아들. 이거 엄청 특이한데? 어디 거예요, 이거?
네, 코브라이라고.
이쁘다.
코브라이?
네.
아니, 그러면은 지금 우리도 걸었는데 코브라에서 뭐 이거 하나 협찬 안 해주시나?
좋아요. 아이언 커버.
아이언 커버.
아이언 커버?
오, 몇 명,
아이언 커버.
아이언 커버?
네.
몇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아이언 커버.
아이언 커버 한
아이언 커버.
여러분, 하늘님께서 지금 아이언 커버 하나를
명.
아이언 커버.
협찬하신다고 합니다.
오, <laughs> 너무 잘 쳐. 너무 잘 쳐. 왜 이렇게 잘 쳐요?
내가 베뉴지에 따라하려고.
그러니까.
<laughs>
베니지 딸이네, 진짜.
네.
아이고.
대박이네. 아니, 왜 이렇게 잘 쳐요?
아니, 방금 피디님이 잘 칠 것 같아, 못 칠 것 같으니까. 못 칠 것 같아. <laughs>
아니. 나 안 그랬고, 이번엔 못 칠 것 같아 했는데. 아, 근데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나 그래서.
우리 한타 차이밖에 안 나, 지금.
그쵸?
그치, 하늘밖에 안 자랐으니까. <laughs> 자, 피디님 볼이
자. 아, 나 나간 거 아니야, 또?
<laughs> 아니, 공을 못 봤어.
개망신인데?
어디 갔어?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고.
일단 이게 안프로님.
아, 나 페어웨이네.
아, 그럼 나는 안 보이네. 내가 또 나갔나 보네, 또.
<laughs> 하나, 둘, 17, 18, 19, 20. 100m 말뚝에서 저의 공까지 20걸음. 그러면은 이제 대략 120m란 소리인데 내리막도 살짝 있고 중간에서 살짝 앞인이에요. 110m만 못 칠 거예요. 110m.
121m요.
오, 정확해.
우와.
오, 완전 편하죠?
다 들은 거 아니에요?
아니, 안 들려, 안 들려. 120m를 보고 쳤습니다, 안프로님.
저 110m.
와, 나이스.
오, nice!
아, 짧았어. 아.
Nice.
몇 미터 나왔었어요?
여기서 121.
여기서 121?
예.
아니, 저 한번 찍어봐도 돼요? 와, 나 110m 못 쳤는데.
여기서 120. 거리 잘못했네요? 정확하게 갔네, 110m.
딱 10m 짧았네.
와.
야, 몸 풀렸어.
안 돼!
와!
너무 길어.
와, 우리 편! <laughs> 너무 잘 친다.
와, 잘 친다.
와.
피디님은 몇 번째 샷이야?
저는 지금 세 번째 샷. 저 또 나갔어요.
세 번째 샷? 오비 아니에요?
해저드예요.
<laughs> 오케이, 또 나가샷. 하늘님 일로 와세요. 이제 좀 괜찮았어?
좀 긴장 좀 풀리고 있어.
잘 칠 것 같아요? 못 칠 것 같아요?
오.
리듬이 안 가. <laughs>
오!
Good shot!
오!
와!
오!
할 수 있잖아.
대박!
있잖아요.
잘한다!
노면파야.
야,
노면파야, 노면파.
야, 믿음샷을 보였어, 믿음샷.
와, 나이스!
나 믿음을 한번 주고 싶었어.
와, 이제 믿음이 가요.
오.
<laughs> 날씨가 너무 좋다.
다행이다. 아.
날씨 너무 좋고.
이제 몸도.
생각보다 그렇게 안 덥죠? 나오니까.
네.
아까 되게 더울 것 같다고 걱정 많이 했는데 오늘, 반팔 언제 긴팔을 반팔로 만들었구나.
맞아. 찢어버릴 것 같아. <laughs>
아니, 나 앞핀으로 봤는데 앞핀이 아니었네. 중핀이네, 완전. 자, 저의 차고 10m, 딱 10m 짧았어요. 자, 자, 자.
오,
길었다.
와우.
이야.
어허.
와우.
좋다.
아, 어.
나이스. 야.
마크!
오케이, 마크.
마크, 마크. 마크, 마크.
마크, 마크. 파퍼팅 갑니다.
자, 오케이. 피디님 파퍼팅. 생각보다 그린이 빠르네.
그니까.
배뉴지 그린 좋죠?
오, 되게, 아니, 되게, 저는 느릴 줄 알았는데 빠르네요.
배뉴진 그린 좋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배뉴지 아들! 아.
아, 아깝다.
와.
오!
와.
오!
와. 야.
마크. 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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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
오케이 드릴게요. 마크 할 거야?
네, 마크 해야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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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쉽지 않네, 쉽지 않아.
하늘님, 님의 동점이야.
이걸 넣으면 있어봐.
님의 동점이야, 우리.
야, 잘 친다.
와. 진짜, 나이스.
우리가 이긴 거야?
잘 친다. 어?
와. <laughs> 진짜 와.
우리 치킨. 오.
좋다.
우리 치킨 한 마리. 오, 나이스.
와, 보기.
나이스 보기, 나이스 보기.
나이스 버기.
야, 아직까지 안프님의 버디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와.
거리 측정 없이 너무 힘들죠?
와, 거리 측정기가 없으니까 이게.
야, 진짜, 진짜 힘든가 보다.
힘들죠, 힘들죠. 예.
잡고. 프로님, 이번에는 오르막 홀이에요.
네네네.
여기는 거리가 상당해요.
여기 진짜 높다.
좀 더 세게 치죠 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예.
와, 대박.
우와.
Good shot.
크리스찬 디올 날아가면서, 이야.
<laughs>
<gasps> 진짜 세게 쳤네요?
선글라스가 날라갔어.
이야.
디올샷 아니야, 디올샷?
예, 와.
<laughs>
지금 보기 쳐서 살짝 멘붕이 살짝 왔는데, 와, 진짜 해 떨어지니까 엄청 시원하네.
화가 났어? 와, 진짜 날씨 너무 좋다.
여기 베뉴지가 진짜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아니, 살았어, 살았어.
벙커.
오오오, 벙커 나갔다 들어갔어, 다시. <laughs>
<laughs> 드라이버가 아예 안 맞는데, 지금?
이야, 그늘집을 쳤어.
와. 진짜 그늘집으로 갔어.
와. 이야, 그늘집을 쳤어.
진짜 그늘집으로 갔어.
와.
잘 쳤죠?
와.
<laughs>
오, 드라이버 나랑 똑같은 거네.
응.
예.
힘 쓰시죠?
핑이네.
400, 나랑 완전 똑같은 거네.
오.
근데 다르게 나가네. 똑같은 드라이버인데. <laughs>
<laughs> 4번 홀 아닌가요, 지금?
지금 3번 홀.
3번 홀.
예.
다음 홀부터 잘 치신다고 했으니까.
다음 홀부터 잘 친다고 했으니까.
다음도 잘 친다고 했으니까. 저 벙커에 빠졌거든요.
자, 벙커에서, 예.
저 3on 할 수 있습니다. 와, 턱이 있네?
<laughs> 턱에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어.
큰일 났네.
파이팅!
골프가 한번 꼬이기 시작하면은 저렇게 계속 꼬여, 그지?
응. 과연?
나이스 아웃!
와, 나이스 아웃.
야,
아, 몇 번 갖다 드릴까요?
저 우드요.
우드요? 자, 사모님 어디로 모실까요?
요 앞에, 조금 더 앞에.
앞에 세컨 샷 위치로 모셔드리면 될까요?
네.
네. 저분은 누구세요? 같이 오신 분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laughs> 와, good shot!
이야!
진짜 잘 쳤다. 오!
와!
와,
아, 살짝 못 올라왔습니다.
한마디 한마디 해야 되겠다.
이제
아니야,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야.
아는 사람. <laughs>
드라이버가 안 나요.
아니, 나 뭐에 못 치는지 알았어.
왜?
아까 미인 울렁증을 했잖아.
응.
미인이 보고 있으니까 못 치네.
아, 그러네. 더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 이제 듣지
그러니까 미인이
예.
마요.
안 보니까 바로 잘 쳐버리네.
와, 방금 진짜, 진짜 잘 쳤다, 그쵸?
아.
와, 엄청 잘 쳤어.
자, 거리 측정기 없는 안프로님.
자, 대략 배 걸어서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네.
자, 대략 159m 오르막, 그리고 오르막 해서 지금 핀이 백핀이구나.
오. <laughs> 뒷핀. 네, 네.
자, 그러면은 대략 170m 보겠습니다.
170m?
네, 170m,
오케이. 몇 번이죠?
176번 아이언.
6번 아이언 170m.
와, 핀발. 와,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저기서 뭐 소리 들렸어. 탄성 들렸어.
그러니까. 예.
아, 역시 우리 안백준.
아, 그쵸. 아, 지금 같은 팀 아닌데, 우리.
너무 잘 쳐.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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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와, 와, 나이스!
우와, 왜 이렇게 잘 쳐?
<laughs>
우와, 대박이다.
이렇게 잘 치지? 보통 사람들이 처음 이렇게 유튜브를 찍거나 하면 평소 실력이 안 나오거든요?
네. 아, 그니까요.
근데 1번 홀 빼고는 지금 평소 실력이 나오고 있어.
잘하고 있어.
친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대박이야. 아, 우리 이길 것 같아.
있어.
쉽지 않은데? 몇 미터예요?
저 41m요.
오. 와, 나이스!
뭐야? 오, 아, 오르막이구나.
뭐야?
오케이.
와, 나이스!
오르막 엄청
야!
괜찮으세요?
심하네? 오르막 엄청 심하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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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Good shot. <laughs> 나 자꾸 지금 엄청 장거리 퍼팅밖에 안 하네.
<laughs> 거리 측정을 안 하니까.
진짜 없으니까 되게 불편하네.
와.
야디지북도 없고.
와, 한 20m가 짧았어요.
감사합니다.
20m가. 좀 잘못 치긴 쳤는데 살짝 탑볼성으로 맞긴 했는데 이렇게 짧을 줄 몰랐어.
버디 꼭 하고 싶다. 버디 꼭 할 거야. 버디. 오.
오, 오, 나이스.
오, 진짜 잘 쳤다, 그치?
와, 오르막이 엄청 심하네요.
버디다.
아.
와, 나이스 파.
와, 나이스 파.
아니요, 매울치킨 쏘겠어, 매울치킨.
야, 치킨, 또 치킨.
어?
저런 게 딱 들어가줬어야 되는데.
아니야, 너무 잘했어.
<laughs>
아, 우린 파야. 의미가 없어. 치세요. 아, 일단 그냥 연습만 할게요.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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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예.
와, 대박.
160 야드. 그린 스피드 다 알고
인정.
아니, 파야, 파.
있어.
Nice 파.
아니야, 보기야, 보기.
아, 보기예요?
벙커, 벙커. 보기, 보기.
아, 보기.
아, 벙커
아.
와, 그래도 nice 퍼팅.
아웃 했잖아.
이야.
와.
160 야드. 야, 이거 넣어야 동점인데, 우리랑. 오! 오!
Oh my God.
빠졌어.
Oh my God.
<laughs> 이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프로를!
이거 뭐 게스트 배려 아니죠? <laughs>
야,
아.
이기고 있습니다, 이기고 있습니다.
와, 이런.
잠깐만. 와. 와.
빠졌어, 빠졌어. 자, 다음 파3.
감사합니다. 아.